사람 많은데 근데? 야, 닉네임이 공격이야. 공격님 혹시 스킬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셨나요?
다, 다, 다시요. 평타 아닌가요? 아, 살짝 다르네요.
던때리 기술도 보고 가세요.
네, <laughs> 스턴 때리기술 보여주세요. 다시요.
이거입니다.
<laughs> 뭐가 다른데?
쿨이 좀 길어요.
<laughs> 쿨이 또 길어? 근데 혹시 공격님 뒤에 이불에 오줌 싼 거는 공격님이 하신 건가요? 이불에 오줌 지리셨는데요?
님, 모투장 들어와 보실래요?
네.
못 참겠네요.
<laughs> 가시죠. 아, 한 분만 기다려주세요. 뭐야, 서버 점검한다고? 빨리 맞짱 뜨자. 싸우실래요?
No no.
오, <laughs> 다 맞짱 갑니다. 조족분이랑 레벨 차라서 못했는데 내가 선빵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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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, 이 사람 왜 이렇게 세? 어, 뭐야? 안 돼! 아, 서버 다쳤어! <laughs> 아, 이거, 아, 재미 좀 보고 있었는데.